네, 오늘 퇴근하면서, 퇴근하자마자 진짜, 어, 퇴근길이죠. 퇴근길에 초밥을 배달했었어요. 그래서 방금 먹었잖아요. 정말 개눈 감추듯 먹고 <laughs> 네, 포켓몬빵이 또 왔어요. 제가 네 종류를 주문했거든요. 지난번에 그 초코롤, 그 다음에 이 고스, 피카츄의 치즈케이크랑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파이리의 핫소스빵, 그 네 개를 이제 네 종류를 주문했는데 요게 두 번째 타자로 왔어요. 아무래도 원래 제가 이걸 제일 좋아했거든요. 제 최애 빵이었는데 과연 이번에는 중복에 늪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그래도 제가 오늘은 지금 초밥을 먹어서 배부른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만 먹으려고 해요. 하나만. 그리고 아, 여기는 커피가 아니고 우유. 네, 흰 우유랑 디저트로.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밥을 먹자마자 진짜 또 이어서 먹으면 한 끼다. 그래서 지금 초밥 열 피스에 그 다음에 그 뭐죠? 어, 세탁 돌린 게 끝났나 보다. 그 리뷰 쓰기로 해서 이제 서비스로 세 개의 초밥을 더 받아서 총 열세 조각을 먹었고, 이제 이게 아까 그게 화면에 잡혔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게 군함 모양의 초밥을 이제 그 넣어주는 특선 초밥으로 두 개를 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. 어, 좀 실망스러워. 주벳이에요, 주벳. 어, 되게 그렇지만 뭐 그래도, 아, 근데 이랬는데 주벳만 한 네 개, 다섯 개 나오면 어떡하죠? 저 또 지금 갑자기 아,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, 이거 되게 작아졌다. 저 어렸을 때는 되게 컸거든요? 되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컸거든요? 근데 헉, 엄청 작아졌네. 아무래도 내가 큰 건가? 근데 진짜 작아졌어요. 아니, 원래 이렇게 작았다고? 갑자기 두 개 먹을 수 있겠는데요? 절대 스티커를 보고 싶어서가 아니라 이러면 두 개 먹어도 될 것 같은데? 아무튼 자, 어, 살짝 애매하긴 하지만 그냥 손으로 뜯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크림이 들어있어요. 근데 크림 부분을 거의 지금 못 찍었네요.
음. 근데 예전에 어떤 분이 카페에 그런 리뷰를 남기셨었어요. 포켓몬빵이 전에 비해서 음료 없이는 못 먹는 맛이 됐다. 근데 저 그거 좀 공감하긴 했어요. 뭔가 우유나 주스 없이 못 먹겠다. 예전엔 안 그랬던 것 같은데. 드디어 크림 있는 부분에 진입했어요. <clears throat> 크림을 먹어야 돼요. 크림. 근데 아무리 작아도 지금 밥 먹어서 두 개는 못 먹겠네요. 오늘 하나만 먹는 걸로. 제발 주변, 주변 중복만 아니길. 기왕 중복이 나올 거면 그 인기 많은 뮤츠, 뮤 이런 애들이 좀 여섯 개, 네 개 나와주면 좋을 텐데 그런 운이 있을 리가 없죠.
깨끗하게 다 먹었어요. 음, 근데 맛은 있어요, 진짜. 막 엄청난 맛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, 솔직히. 근데 추억의 맛? 이게 추억 보정되는 거 있잖아요. 제가 염통꼬치를 좋아해요. 염통 그 그런 이제 술집에 안주 같은 거 나오면. 근데 사실 그게 저한텐 되게 학교 앞에서 팔던 추억의 맛이었거든요. 만약에 근데 그걸 염통이라고 알려줬으면 전 안 먹었을 거예요. 당시에 미니 닭꼬치라고 불렀었어요. 초등학교 때 학교 앞에서 그걸 팔았었고, 그냥 진짜 사실 소스 맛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 그 염통꼬치 하나에 백 원이었나 이백 원이었나? 아무튼 그거를 진짜 그 매콤한 소스 맛에 먹고, 그 또 식감도 쫄깃쫄깃하잖아요. 근데 미니 닭꼬치라고 해서 파는 게 없는 거예요, 중학교 뭐 이런 때는. 그래서 근데 또 제가 이제 꼬치를 좋아하긴 하나 봐요. 고등학교 때 꼬치 열풍이었어요. 그래서 무슨 불, 그러니까 매운맛 단계가 있었어요. 무슨 눈물맛 뭐 이런 거 있으면 그 당시에 눈물맛 닭꼬치와 그리고 생크림을 잔뜩 뿌린 와플, 그 두 개를 이제 번갈아 가면서 약간 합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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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면 맵고 짜고 달고 부드럽고 맵고 짜고 달고 부드럽고 이렇게 되면서 속에서 중화가 된 것 같기도 하고, 그냥 급식 맛없는 날, 석식 맛없는 날, 점심때 밖에 나가긴 어려웠었고 석식 때는 그래도 나갈 수 있으니까 나가서 그렇게 먹고 왔었어요. 제가 지금 말하면서 근데 목소리가 조금 변한 게 느껴지거든요. 목을 계속 쓰고 그러다 보니까 또 오늘 좀 추웠어요. 개인적으로 느낄 때. 어제 좀 덥길래 이게 기차 안에서 되게 덥게 입고 있으면 불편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좀 가볍게 입었더니, 물론 <laughs> 여러분들이 언뜻 보시기에는 뭐 이제 목티인 것 같고, 근데 이게 안에는 목티가 아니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아, 안에는 두껍지가 않거든요. 그리고 얘 그 질병관리본부 옷이라고 친구들이 부르는 옷인데, 얘도 진짜 그냥 비 온다 그래서 비에 젖어, 젖으면 툭툭 털 수 있어서 그냥 편하게 입은 건데 정말 보온이 정말 안 되다 보니까 추운 상태로 있었더니 목소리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. 근데 또 이 또한 브이로그 기록 중에 하나니까, 그야말로 그냥 일상을 비디오로 남기는 거니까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리고 다음 주가 생일이라서, 다음 주에 생일이 있어서 원래는 주말에 금, 토, 일요일 아침까지 서울에 좀 있으려고 했었어요. 그 당시에 계획을 할 때는 어, 그때 체력이 될 줄 알았는데 오늘 딱 이제 일주일 정도 남은 거잖아요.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다음 주 금요일? 과연 내가 갈 수 있을까? 머리를 굴렸는데 아닌 거예요. 못 가. 힘들어. 안 되겠어요. 그냥 취소했어요. 어, 그냥 사실 호텔 예약만 해놓은 상태라서 깔끔하게 취소하고, 원래는 진짜 전에 영상에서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책 읽는 술집 있어요. 책바라고 유퀴즈에 나왔던 이거 얘기했던 것 같아요. 거기 가고 싶었어요. 거기 가려고 했었고, 그리고 도전해서 그 고 이건희 회장의 컬렉션, 이건희 컬렉션 거기 전시회를 가보고 싶었거든요. 근데 또, 어, <laughs> 너무 힘드니까 아직은 좀 체력을 관리할 때다. 어, 그렇게 놀러 갈 시간에 잘 먹고 운동하자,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저 몰랐는데 토스 앱에 만보기 기능이 있더라고요. 전 제가 그걸 동의를 안 하면 뭐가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어느덧 제가 걸은 거에 따라서 뭐 십 원 받기, 이십 원 받기 이런 게 되고 있더라고요. 근데 눌러야 받을 수 있더라고요. 그동안 안 눌렀었어요. 만보 정도 걸으면서. 그래서 아, 내가 이걸 안 썼구나. 그래서 정말 티끌 모아 티끌이지만 <laughs> 사십 포인트씩 만보 걸으면 그렇거든요. 그리고 뭐 주변에 어디 편의점 근처에 뭐가 잡히면 갑자기 이십 원 주고. 그래서 아, 이런 걷다 보니까 사십 원씩 생기는구나. 웃픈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. 아무튼 어, 이렇게 사실 앞에 초밥은 보여드리지도 않았잖아요. 그냥 혼자 막 먹고 결국에는 이렇게 빵도 막 먹고 수다만 또 떠는 것 같아요. 음, 떨었어요. 떠는 것 같대요 또. 그렇고 어, 좋아하는 이제 영상 틀어놓고 집안일 좀 하고 그리고 나서 빨리 자려고요.
어, 진짜 너무 피곤해요. 목요일은 제일 피곤해. 안 되겠어요. 오늘은 어, 이렇게 찍어놓은 거 편집도 뭐고 주말에 해야지 안 되겠어요. 쉴 겁니다. 자, 좀 되게 처진 목소리로 하긴 좀 그렇지만 어떤 순간에 어떤 장소에서 누구와 함께 영상을 보시던 여러분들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피곤하지만 행복을 <laughs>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되게 보잘것없는 영상인데 첫 번째, 두 번째 올린 영상이 백 뷰? 누가 보면 백만 뷰 된 줄 알겠어. 백 뷰를 넘긴 걸 보고 어? 백 뷰? 백 뷰라고요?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. 뭐 아마 대부분의 조회수는 이게 뭐야 했다가 에이 영상 뭐 이래? 내가 발로 찍어도 되겠다 이러고 나가셨을 수도 있어요. 여튼 백 뷰가 됐더라고요. 신기해서 그렇구나, 이걸 <laughs> 백 뷰가 될 줄이야 했는데 음, 아무튼 저는 진짜 백 번째 영상을 찍을 때까지 꾸준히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아무튼 무슨 일이 있으면 영상을 켜고 싶어지는 걸 보니까 아직까지는 이게 재밌는 것 같아요. 네, 약간 살짝 기침이 나올랑 말랑해서 얼른 영상 끌게요. 감사합니다. 네, 지난번에 찍은 영상 속에 제 목소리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편집을 하려다가 어, 이거 가지고는 조금 그렇다 싶어서 저 또 다른 사이에 포켓몬빵이 또 왔어요. 이거 제가 네 종류를 시켰는데 그 네 종류가 한 번에 오면 그것도 걱정이다 라고 생각했어요. 사실 스물네 개고 <clears throat> 이게 <clears throat> 유통기한이 길지 않잖아요. 어, 와서 며칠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걱정했는데 뜻밖의 무슨 코스 요리처럼 로켓단 롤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그 고오스 빵이 오고 지금 피카츄 치즈케이크 오고 아직 파이리의 그 핫소스 빵은 안 왔어요. 그래서 아, 이게 나름 덕분에 순차적으로 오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지금 이제 피카츄의 치즈케이크도 세 개를 뜯었는데요. 이제 이거 크랩, 그리고 강챙이, 그리고 뿔충이 이렇게 나왔어요. 아, 이게 중복은 지난번처럼 안 뜨고 괜찮은데 조금 뭔가 찜찜한 거 있죠. 그 전에 빵도 캐터피, 주벳, 깨비참, 그리고 디그다. 이거는 친한 동생이 자기 닥트리오 있다고 니드리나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. 그러니까 이게 뭔가 애매한 거예요. 막 좋다고도 못하겠고, 그렇다고 해서 아 싫다라고 하기에도 그렇고, 아무튼 음 그렇습니다. 그래서 친한 사람들이 하는 말은 메인급이 없다 라고 하는데 진짜 전 좀 동감해요. 그래서 과연 여러분과 함께 뜯는 얘에서는 뭐가 나올지 한번 볼게요. 얘는 이렇게 치즈케이크이고 이런 모양이고, 그리고 이 밑에 들어있어요. 밑에. 그래서 아 촬영 전에 손을 깨끗하게 씻었어요. 외출해서 돌아오고 식사 전에는 손을 깨끗하게 씻습니다. 어, 안 볼 거예요. 일단 화면에 비치는 걸로 보고 싶은데, 어, 뭐지? 아, 잘 뜯어야지. 어! 중복이야, 중복. 뿔충이 아까 얘기했는데 그쵸? 에이, 빵에서 벌레 나왔어요. 에이, 이렇게 일단 중복이 떴네요. 뿔충이가 두 개. 에이, 암튼 뭐 그래도 누군가 교환해줬으면 좋겠네요. 아무튼 이런 모양으로 치즈케이크 빵이 생겼습니다. 먹는 건 그냥 조용히 영상 없이 먹으려고 하고요. 이렇게 피카츄가 이런 모양으로 있다 라는 것까지만 보여드리고, 맛은 이미 먹어봤잖아요. 평범한 그냥 치즈케이크 맛이에요. 혹시 그 파리바게트에도 이런 모양은 아니지만 길쭉한 치즈케이크 빵 있거든요. 그 맛이랑 유사해요. 같은 생산 라인이고 회사라서 그런지 몰라도 여튼 네, 촉촉한 크림치즈 케이크와 함께 음, 저번 영상의 목소리가 너무 안 좋아서 이걸로 좀 중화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난번에 영상 엔딩으로는 여러분 행복하세요 이랬는데 별로 행복하게 느껴지지가 않을 것 같아서 저는 오늘 수요, 수요일 정말 딱 제일 힘든 허리를 지난 느낌입니다. 내일 목요일이니까 주말에 좀 가까워진다는 기분으로 즐겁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얘가 언제 편집될지 모르겠지만 편집해서 잘 붙여보도록 할게요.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